자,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로그 A의 어, y분의 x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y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자, 로그 A의 x를 m이라고 놓고 로그 A의 y를 m이라고 놓으면 로그 A의 m은 x고 A의 n은 y죠. 그래서 y분의 x 이렇게 놓으면 얘가 에이엠분의 에이엠이 되고, 지수법칙에 따르면 얘가 A의 n 마이너스 n승 되죠. 요거를 로그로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로그 얘가 A의 y분의 x는 n 마이너스 n, 그죠? N이 지금 요거고 n이 이거니까 요걸 쓰면 이렇게 되네. 로그 x 빼기 로그 a의 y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쓰면 로그 a의 y분의 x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y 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죠. 또 이제 오 번 오 번을 보면 로그 a의 x의 n승은 n 로그 a의 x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요거는 로그의 ax를 내가 이제 t라고 놓을 거야. T라고 놓으면 어, 에이티의 에이티는 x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렇게 로그 정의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에이티에다가 n승을 해주면 그게 x의 n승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요거를 해주면 내가 a의 엔티는 x의 n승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제 요거를 다시 로그 정의로 바꿀 거야. 요거를, 요거를 로그 정의로 바꾸면, 자, 로그 a의 x의 n승은 nt 이렇게 되지. 근데 내가 여기서 보면 t를 로그 ax로 바꿨다고. 그래서 여기가 n의 로그 a의 x승. 그래서 요걸 두 개를 따서 여기다 쓰면 로그 a의 x의 n승은 n 로그 a의 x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자, 그래서 내가 로그의 성질을 오 번까지 했네. 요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여기다 할까, 여기다. 음. 다 구석에다가 바꾸지 말고. 자, 첫 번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지. 일 번. 아까 로그에 어, 이에 십오 같은 거지. 더하기부터 해보지. 그 로그 이에 삼 곱하기 오지. 얘는 로그에, 로그에서는 더하기가 곱하기 이렇게 바뀔 수 있다. 돼. 그 다음에 또 이 번 로그 이에 삼의 오는 나누기가 로그에서는 빼기로 바뀐다. 오 빼기 로그 이의 삼. 그래서 분자가 앞에 이렇게 분모가 뒤에 빼기로 바뀔 수 있다. 그 다음에 음, 로그 삼의 아, 사승? 그러면 사가 로그 삼의 이의 이승 되잖아. 그럼 요 이가 앞으로 나가서 이 로그 삼의 이승 이렇게 나갈 수 있다. 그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까지 했죠? 로그의 성질. 그러면 자, 육 번. 자, 음, 로그 a분의 b를 로그 음, c의 a 로그 c의 b로 바꿀 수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서 단 여기서 어, c가 밑이니까 영보다 크고 일이 되면 안 돼. 그래서 <coughs> 자, 요거를 로그 a분의 b를 내가 x라고 하면 하면 에이엑스는 b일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양변에 밑을 c라고 하는 로그를 취하면 취하면 얘가 로그 c의 a의 x, 그 다음에 여기가 로그 c의 b 이렇게 되죠. 이제 요 x가 앞으로 나가서 저희가 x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 그리고 양변을 로그 c의 a로 나눠주는 거죠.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c의 a 로그 c의 a, 이거 이제 여기 약분돼서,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아까 우리가 구한 x는 로그 c의 a 로그 c의 b가 되는데, 내가 요거 로그 a분의 b를 x라고 놨으니까 요거를 써주면 로그 a분의 b는 로그 c분의 a 로그 c분의 b 이렇게 될 수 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 일곱 번째가 여기다 이렇게 일곱 번째 쓰면 로그 a분의 b는 요거 바꿀 수 있어. 로그 b분의 a분의 일, 단 뒤에 b가 일이 되면 안 되지. 밑으로 써야 되니까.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 했던 것처럼 자, 로그 a분의 b를 x라고 하면 라고 하면 에이엑스를 B에, 요번에는 이제 양변에, 양변에 밑을 B로 해서 하고 하는, 하는 로그를, 로그를 취하면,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위에다 로그 B를 취하는 거죠. 그럼 로그 B의 에이엑스, 그다음에 로그 B의 B가 돼. 요거 일 되죠. 그래서 요거 X 나갔고, 그래서 요게 X 로그 B의 A분의 일 된다고. 그럼 이제 양변을, 양변을 로그 비에이로 나눠주는 거죠. 그죠? 요 약분돼서 어떻게 돼? 얘가 여기 이제 x는, 그죠? 보이나? X는 로그 b의 a분의 일 되는데 요걸 x라고 놨잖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로그 a분의 b는 로그 b분의 a분의 일, 요렇게 요거 많이 써요. 그러니까 요거 반드시 밑을 바꾸는 거야. 요거는. 그래서 요 두 개를 갖다 우리가 밑 변환 공식 이렇게 해서 로그 성지 육, 칠 번을 많이 쓰니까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볼까? 자, 예를 들어서 아까 했던 거, 음, 로그 얘죠. 로그 오의 사가 있어. 그럼 얘를 내가 밑을 자 삼으로 한번 바꿔볼까? 그럼 얘가 로그 삼의 오, 로그 삼의 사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또 얘를 내가 이로 바꾸면 로그 이의 오, 로그 이의 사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 내가 얘를 어 뭐 사로 바꾼다 그러면 로그 사의 오, 로그 사의 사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 그죠? 또 로그 오의 사를 이렇게 얘를 밑으로 올리면 로그 사의 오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밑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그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또 아까 칠 번까지 했죠. 팔 번.
자, 로그 A의 B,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B의 A는 일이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서 요 밑이, 요 밑이 여기 있고 요 진수가 여기 있을 때 이게 일이 된다, 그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밑을 내가 C로 바꾸면 로그 C의 A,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C의 B, 로그 C의 A 이렇게 놓으면 얘가 곱하기니까 이렇게 두 개가 약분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일 이렇게 될 수 있죠. 됐습니까? 이렇게 될 수 있어. 뭐 또 그러니 그리고 어 만일에 요게 이렇게 쓰면 음, 로그 A의 B 이제 점 찍게 로그 B의 C, 로그 C의 D 뭐 이렇게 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요거를 이제 바꾸면 로그 C의 A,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C의 B, 로그 어 C, 아, 이거 C의 C, C의 C 곱하기 하면 괜찮죠? 로그 C의 C, 로그 C의 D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음 보다시피 이제 같은 건 약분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남는 게 요거랑 요거죠. 그래서 얘가 로그 C의 A에 로그 C의 D면 얘가 로그 A의 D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이해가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같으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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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고 요거랑 요걸 가지고 로그 A의 D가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야. 오케이? 예, 이렇게. 자, 여기까지.